안녕하십니까. 황남운 회계티비의 황남운 회계사입니다. 예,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예, 이제 시월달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 빠르네요. 지난주에는 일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지인분들하고요. 어, 오랜만에 가족이 아닌 지인분들과 여행을 가니까 느끼는 바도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어, 일본은 선진국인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들도 친절하고 배려심도 있어 보이고요. 시민의식도 어, 뛰어난 것 같고요. 그리고 사회적 신뢰 자본도 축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골프용품점 이런 데 중고품도 다 가격표, 가격표가 붙어 있고, 골프장이라고 해서 요금이 그 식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어, 비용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 높지도 않았고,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 선진국이다. 선진국으로서 기간이 길다 보니 어, 축적되어 있는 그 사회적 신뢰 자본이라든지 시민의식이 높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이제 어, 다테마의 혼, 혼내가 다르다, 겉마음과 속내가 다르다, 이런 말도 있고 단점도 있겠죠. 예. 그렇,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장점들은 우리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급성장을 해왔고 경제성장을 급, 어, 급성장을 하다 보니 아직 그 일부분의 중진, 중, 중진국의 마인드 이런 부분들이 남아있지 않, 않는 것, 남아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이제 기성세대들, 어, 그래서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어, 중진국 마인드에 가까운 이야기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 젊은 친구들에게서 어, 희망을 봅니다. 젊은 친구들이 더 많은 공부를 했고 책도 많이 읽었고 교육과정도 우리 때보다는 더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입니다. 젊은 친구들이 우리나라를 더 선진국 반열에 오랫동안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역할을 해주기를 기원합니다. 예, 또 기억에 남는 게 그 골프 용품점, 그 스페이스 월드역이라고 기타큐슈, 큐슈, 큐슈 쪽에 어, 그쪽에 이제 골프 파이브라는 골프 용품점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얼마 전에 골프를 시작해서 와이프의 그 퍼터, 퍼터를 이제 사는데요. 그 점원에게 추천을 좀 해달라고 했더니 그분이 초신자라면 솔직히 말하면, 어, 이 골프채가, 이 퍼터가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구천 원, 구천 엔, 구천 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구만 원 정도 되는 그런 퍼터를 추천을 해 주었습니다. 더 비싼 것도 많았는데, 예. 근데 뭐 물론 이제 그 조금 더 좋은 걸로 사긴 했습니다. 선물이다 보니까요. 예, 그래도 어쨌든 솔직하구나, 사람들이, 어, 정직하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음, 일본어가 어느 정도 들려서 그 아침 프로그램을 보는데 거기 어린이 프로그램을 보면 어느 정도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쭉 보는데, 어, 수나오라는, 수나오, 수나오라는 단어를 설명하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수나오는 솔직함, 뭐 순수함 이런 단어고요. 그래서 그 단어에 대한 설명을 쭉 하는데, 어, 나중에, 어, 노래로 그, 그 수나오에 대한 노래를 하는데 하나 기억에 남는 음률의 문구가 있습니다. 수나오 이키테모 이케루. 음률은 기억이 안 나고요. 예, 그 문구가 기억에 남아서, 어, 이건 좀 오랫동안 이 문구는 기억에 남을 것 같아, 같아요. 수나오 이키테모 이케루. 어, 솔직하게 살아도 살아갈 수 있다. 순수한 모습으로, 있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도 살아갈 수 있다. 수나오 이키테모 이케루. 예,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물론 어린이 프로, 프로니까 좋은 말을 했을 것 같긴 하고요. 예. 어, 여러 가지 느낀 게 많았는데요. 예. 이게 또 가족이 아닌 지인분과 가다 보니 예전에는 그 지인하고 접점이 분명히 컸었는데 어떻게 보면, 어, 기차에서는 교착점을 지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차로, 교차로를 지나서, 어, 그분과 저, 제가 가, 향하는 바가 달랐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아, 많이 변해있구나. 서로 그분과 저는 많이 변해있구나. 이런 것도 느꼈습니다. 가족이 중요한 것 같고요. 가족은 어쨌든 같은 선로에서 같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으니까 그만큼 가족이 중요하구나 라는 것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어, 일본어를 더 공부를 해서 와이프하고 한번 제가 직접 골프장 예약도 하고 둘이서 한번 여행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예, 그 밖에 많은 생각이 들지만, 아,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요. 어, 점점 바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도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다들 건강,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